헛소리하는 윤석열, 씨씨티비까지 공부에 완전히 보내버리는 국정원 탑 홍장원.
국정원 본관 내부를 촬영한 씨씨티비 화면이 이제 공개되었고요. 그 화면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이십이 시 오십팔 분경에는 증인이 이미 이제 국정원장 공간을 떠나서 국정원 본관 내로 들어오고 있는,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는데, 증인도 이런 씨씨티비 내용은 알고 계시죠?
네.
이제 검찰 조사하실 때 진술하고 이제 국정원 씨씨티비 이 장면이 좀 다르게 됐는데요. 뭐 증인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으신 건가요?
어, 첫 번째는 아무래도 씨씨티비를 정확하게 보니까 어, 열한 시 육 분에는 제 사무실에 있었다라는 부분은 헌재에서도 이미 교정해서 진술한 바 있습니다. 다만 씨씨티비의 시간이 과연 정확한 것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당시 조태용 국정원장 측이 국정원의 씨씨티비는 지피에스와 연동되어 있어서 정확하다 이렇게 답변한 바 있습니다. 그때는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지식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제가 이 차 헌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국정원에도 씨씨티비를 납품한 적이 있는 그 씨씨티비 업체를 가서 그 관련된 사항이 지피에스로 연동돼서 운영되는 씨씨티비가 어떤 것인지를 한번 확인해 본 적이 있습니다. 어, 씨씨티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카메라하고 영상을 녹화하는 장치입니다. 따라서 지피에스하고 연동된다는 것은 어폐가 있고, 다만 디지털 타이머를 연결해 놓다 보니까 시간까지 특정할 수 있는데 배터리나 전자적인 충격이나 외부 상황 변화에 따라서 자꾸 시간의 편차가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의 편차를 보정하기 위해서 어, 통상은 육안으로 주기적으로 시차를 조정하기도 하고, 어, 최근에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그 보정 장치가 있어서 그 보정 장치를 지피에스와 연결하면 그 자동, 자동적으로 그 시간을 업그레이드 돼주는 보정 장치가 있다는 뜻이군요. 그럼 무슨 뜻이냐면 씨씨티비의 시간은 다소의 편차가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럼 결국 씨씨티비가 일 분부터 약간 십 분 정도에서의 편차가 있다고 하면 제가 사무실에서 국정원장 관저까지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인데 일 분에서 십 분 정도의 편차가 있는 씨씨티비의 시간과 삼 분 거리의 이동에 있어서의 그 내용을 정확하게 분 단위로 체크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 제 개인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어, 의문입니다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늘 감사합니다.